네, 15불짜리 숙소고요. 여기는 리조트긴 한데 <laughs> 여기 내부는 정말 뭐 할 말 없습니다. 아, 낡았고요. 화장실은 그래도 좀 깨끗한 편인데 뭐 어메니티라고 이런 게 나왔고 뭐 그나마 깨끗해요. 벌레도 없는 것 같고 아직까지는. 아, 벌레 없으면 진짜 그래도 굉장히 코지한 수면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는 수영장이 있는 리조트예요. 제가 큰맘 먹고 수영장 있는 리조트로 선택을 했는데 비가 오니까 아 진짜 간날이 장날이네. 차 저기 있거든요. 아, 우산을 꼭 사야 되나 막 지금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짐 늘어나는 게 싫어서 한국 우산 안 갖고 왔는데 제가 여행할 때 제일 싫은 게 비 오는 거거든요. 더운 거는 괜찮아. 근데 비가 오면 진짜 격리가 돼야 되잖아요. 야, 씨, 이거는 차가 있으니까 그나마 제가 시내 구경하러 좀 나왔거든요. 야시장 찍고 나왔는데 밥을 먹어야 되니까 네, 뭐 어휴, 천둥치고 막 이런 분위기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아, 여기 이쁘네. 이쁜 것도 아니고 그냥 너무 어둠 속에 이게 시골이다 보니까 이런 것까지 이제 이쁘게 보이는 거죠. 아, 야시장 가서 몇 개 그냥 들고, 여기 그랩도 없는 그냥 깡촌이거든요, 사실. 그냥 애들 그냥 마약하러 오는 데 같아요. 딱 봐도. 여기 애들 좀 많이 있네. 어른들도 있고. 식당이 괜찮은가 보다. 마사지도 있네. 아, 마사지 받고 싶네. 아, 씨, 마사지 받으면 또 내려가지고 또 비 맞으면서 마사지 받고. 아, 여기가 워킹 스트리트구나. 숙소가 나쁘진 않아요. 뭐 걸어서 한 2, 3분 거리면 여기 밑에 중심가라서 나쁘진 않은데 뭐 비가 오니까. 숙소도 이쁘게 잘 해놨는데 비가 와서 너무 아쉽다. 풀장도 있는데 내일 아침에 열림 비 안 오면 풀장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아, 그러고 보니까 맨날 온천 가고 3일 연속 수영장도 가고 물놀이 하러 온 것 같아. 아, 여기 이렇게 야시장이 있구나. 이게 야시장이네. 지금 비가 많이 오니까 사람들이 하나도 없고 뒤에도 따라온 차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고프로로 제대로 나온지 모르겠는데 한국 사람들 좀 오나 보다. 태극기가 걸려있네. 아, 씨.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아, 야시장인데 뭐 먹는 데가 없어서 안 보여서. 여기 뭐 교자 퀸이래. 빠이가 유명한 이유를 알 것 같아. 이게 젊은 애들 감성에 맞는 그런 곳들이 조금씩 있고, 아, 애들이 있을만 하구나. 물가도 싸고, 뭐 투어도 많아요, 여기. 여기 산이 있다 보니까 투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cave trip도 있고, tubing도 있고, 와이낫 바도 있고, 이렇게 뭐 유튜버들의 성지 같은데 아닌가, 여기? <laughs> 와이낫 바.
차가 뒤에 없으니까 이렇게 천천히 갈 수가 있어요. 어휴, 비 맞고 가시는 분 봐. 아, 뭘 먹어야 되지? 아, 사실은 지금 태국 음식점들은 있는데, 반미 샌드위치인데? 차를 댈 데가 없어. 아, 이게 차 운전자의 단점 중 하나가 이게 주차이긴 하죠. 근데 태국에서는 주차 문제가 없었거든요. 투하고 이게 담배 피는 애들 하고, 야, 씨, 이런 감성이 있구나. 런드리는 키로당 35바트니까 1,000원, 1,100원, 1불. 근데 여기가 이게 지금 보니까 되게 많아. 와, 여기 진짜 많구나. 씨, 주차만 되면 딱 좋겠다. 우산을 사야 되는데. 아, 여기 뭐 많구나. 아, 지나가면서 하나씩 달라고 하면 되겠다. 차 돌려가지고요. 그냥 야시장 사람들한테 그냥 달라고 해야 되겠어요. 길거리 음식 먹어봐야지 어떡하겠어, 지금 여기 와서. 이렇게 자체 비 맞고 애들 가고 있잖아요. 근데 나는 그래도 그냥 편하게 여행한다. 돈 들여서 진짜. 아, 씨. 야, 빨리 태국을 떠나야겠어. 이게 비가 이렇게 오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이쁜 데를 우기나 이럴 때 오면 진짜, 여름에 오지 마세요, 진짜. 여름에 오시면 우기잖아요. 비 엄청 옵니다. 일단 차를 좀 돌릴게요. 비닐봉지 하나 싸서 나왔어. 어차피 옷 빨 거라서. 밤이 맛있어 보이네. <laughs> 와, 세상에. 뭘 먹어야 맛있게 먹었다고 소리를 듣지? 내 빠이 정말 이쁘네요. 되게 카오산 로드 같아. 근데 태국에 의외로 이런 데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되게 특별한 것 같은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이쁜 데 가서 먹고 싶은데 이왕 나온 김에. 아, 여기 되게 이쁘다. 참 벌레 남겠네. 아, 드링크네. 아, 진짜 이쁘지 않아요? 아, 야, 빠이 좋다. 왜 빠이빠이 하는 줄 알겠어. 일단 여기 치킨이 보여서 치킨을 좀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뭐가 없어. 요리. 아, 너무 너무 많이 간다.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laughs> 테이크아웃 해야겠다. 아, 로티? 로티 egg?
โรตีค่ะ
로티 egg?
โรตี egg.
아, 로티 egg. 아, 죽겠네. <laughs> 완전, 야, 렌트에서 거지꼴로 다니고 있어.
로띠 시킨 데가 어디였지? 저쪽이야. 아, 저쪽이다. 아, 이 낭만에 딱 내 우산 떨어졌어요. 아, 여행이 이렇게 쉬운, 잘 풀리는 법은 없는데 그냥 어차피 샤워할 거라 그냥 포기했습니다. 그 와중에 로띠는 잘 익고 있네. 아, 근데 이게 25바트거든요? 근데 너무 양이 작다. 반미 하나 사야겠어요. 근데 다 20대 초반 애들이에요. 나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와, 어떻게 얘들 여기를 알고 왔을까? 이 멀리 치앙마이에서도 한 3시간 이상 와야 되거든요. 와, 좋네. <laughs> 이런 분위기예요. 와, 이런 분위기 좋아. 근데 하루 더 있고 싶긴 해요. 치앙마이를 뺄까? 치앙마이 뻔하기도 하고 또 다시 올 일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생각 좀 해봐야겠어요. 진짜 오래 걸리네 이거. <laughs> 커졌어. 신기하네.
สวัสดีค่ะ
사와디카.
ไปเต้นกับเขาหน่อยแล้วจะได้ไปเมืองนอกเมืองนา
왜 음악이 박자가 안 맞냐?
กดกดกดไว้เลยกด ชมพูน่ารักหมวยรู้แล้ว
나는 자유야.
ว่าน้าพูดน่ารักหมวยรู้หน่อย
너무 오랜만에 봐서 로띠 만든 거를. 저걸 여기서 그냥 먹으라 그래서 비 맞으면서 먹을 순 없어가지고.
ตั้งหวัง ว่าหา
아, 오케이, 오케이. 가끔갑. <laughs> <laughs> 900원짜리 밥입니다. 양이 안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무언가를 사야 될 것 같은데, 튀김도 맛있겠다. 치킨인가? 치킨이구나. 아까 반미가 자꾸 눈에 밟혀서. 근데 이게 전부면은 좀 작긴 작네요. 이게, 아, 콜라 하나 아유, 콜라 하나 사고 가야겠다. 소주다. 가, 사, Coke, Coke, Coke.
Go.
야. 예. 안녕. 응? 이거 뭔지 알아?
15 baht ครับ
오씨. 여기 장난 아니게 장사 잘 돼. 지금 뭐 줄이야 이게?
Excuse me? I'm sorry.
Food and drinks, יש גם food וגם drinks.
Okay.
נראה לי כדאי שנתפוס את הכיסאות.
Yeah. <laughs> Can I order? Order?
Yes, but it's so long time นะคะ
Long time? 1 hour? 1시간 기다리래. 장난 아닌데? Sorry, sorry. 1 hour? 우와, 장난 아닌데? 아, 뭐 먹지? 여기 멕시칸인데요. 근데 그냥 원하는 게 다 있어. 프렌치 프라이도 있고. 와, 뭐 수박 주스도 있는데? 가격은 좀 있는데, 아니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잘 들어왔네. 나 겉에는 멕시칸밖에 없길래 그냥 말았는데. Wow. 오케이. 샤슈카. 한번 도전해볼까 이거? 와, 샤슈카라고 합니다. 제가 처음 먹어보는데요. 야, 여기서 멕시칸 음식 샤슈카를 먹게 되네. 참나. 이게 동네가 동네다 보니까 제가 되게 기분이 up돼 있어요. 비가 맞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이런 walking street를 제가 지금 카오산 이후로 처음 와보는 거기도 하고, 약간 walking street, 그 카오산 로드가 옛날 분위기가 전혀 아니긴 해요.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여기는 이렇게 이런 good vibe가 이렇게 싹 있고 약간 잘 나갈 때 가로수길의 그런 느낌? 옛날 처음에 조용하고 이쁠 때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요. 처음 먹어봐서. 일단은 요거를 이렇게 놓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찍어 먹은 것 같은데. 근데 와, 이거 진짜 괜찮다. 어우, 씨, 잠깐만, 사진 하나 찍어야 돼. 왜 칼을 넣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맛은 그 bean 있죠, bean. 강낭콩 같은 거. 그 맛이 되게 진하고요. 딱 멕시칸 맛이 딱 느껴지는데? 그 양념, 토마토 양념이랑 이런 거 섞어가지고 그냥 졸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괜찮네. 빵하고 먹어봐요. 빵이 되게 두껍고 커서 배가 부를 것 같아요. 엄청 뜨거워요. 맛있어. 괜찮아.